묵도하심으로 사랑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 우리를 함정과 틀 올무에서 나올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자, 우리 예배를 위해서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요. 사단 권세 깨뜨리신 주님, 예수님이 제일 좋아요. 랄라 기도하지요, 응답받지요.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랄라 승리했어요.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 예배를 위해서 길보영 권사님 우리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아, 여름 성경학교 3강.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모두 우리 렘넌트들과 사랑부 모든 식구들이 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수련회로 하나님 앞에 어제와 오늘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정말 24, 25의 영혼의 파수꾼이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한 해에 하나님 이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기억나게 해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셔서 마음과 생각을 온전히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귀한 시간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전하시는 우리 문미엘 전도사님에게 갑절의 영감을 허락하시고 가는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며 또한 망대가 세워지며 모든 감이 결박되는 귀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렘넌트들과 그 모든 아버지 하나님 사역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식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원하옵나이다. 그래야 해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어디를 가나 빛과 소금에 감당할 수 있는 귀한 파수꾼의 역할과 망대를 세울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길 원하옵나이다. 감사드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도한 대로 하나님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렘넌트 한 명 한 명에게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하나님 어둠의 세력, 흑암과 혼돈과 공허가 떠나가게 하시고 도적들이 떠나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자, 아멘. 그래서 우리는 시작. 영원 속의 주인공. 우리 영원 속에 있어요. 영원 속의 주인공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뭐가 있냐면은요, 권세가 있어요. 우리에게는 권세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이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는 캠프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빛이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어둠의 세력이 떠나가요. 이 축복을 누가 누렸냐면요, 요셉이 누렸어요. 요셉이 누렸는데 가는 곳마다 힘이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완전 흑암의 세력이, 모든 흑암이 무너지는 거예요. 모든 흑암의 세력이 무너지는데 요셉은 말 안 하고 그냥 가만히 하나님만 바라봤어요. 그런데 흑암의 세력이 이렇게 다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축복 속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가는 곳마다 흑암의 세력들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어떻게 할 때 내가 다 힘을 누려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있다. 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이렇게 딱 누리셔야 돼요. 자, 그러면서요, 우리는 영원한 것인지, 영원한 축복 속에 있는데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게 그렇죠. 성삼위 하나님이 영원한 거예요. 물론 영원한 거 많아요. 천국도 있고요. 막 많은데 우리가 간단하게 딱 하나 딱 기억할 수 있도록 성삼위 하나님이 영원한 거예요. 우리가 그 영원 속의 주인공이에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은요, 지금 보좌의 망대를 계속 우리가 세워가고 있는 거예요. 뭘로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계속 각인뿌리 체질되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는 보좌의 여정을 가는데 우리가 가는 곳마다 권세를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사단이 역사를 못해요. 우리가 가는 곳에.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에서 우리가 정말 수용할 수 있는 거예요. 누가 우리에게 안 좋은 말하거나 안 좋은 생각이 들 때마다 아, 아니야 그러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이렇게 딱 이렇게 마음을 잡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딱 임하도록 우리가 가는 곳에. 그러면서 하나님은요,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일어나게 하는 거예요. 요셉이 가는 곳마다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그래서 우리 요셉을 보면 말씀을 항상 누렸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누리고 가면 하나님께서는 다 아세요. 그러면 그 축복을 누렸던 우리 렘넌트 7명을 보면, 자, 그 중에서요, 미래를 가진 자가 누구였냐면 요셉은요, 어떻게 가졌어요? 할아버지, 아버지, 증조할아버지한테 받은 언약 붙잡고 복음을 누렸는데 하나님이 미래를 가진 자로 꿈에서 알려주셨죠. 세계복음화를. 자, 모세는요, 엄마로부터 계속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자, 그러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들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된 거예요. 우리의 말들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역사를 하면서 여호와의 신에 충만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를 여호와의 신에 충만하도록. 자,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리가 다섯 분야를 놓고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불말 불병거가 동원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려고요? 우리는 시작 2, 3, 7, 7천만 사랑부의 선교사예요. 우리가 선교사예요. 하나님이 이 축복 가지고 그냥 우리가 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해 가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요, 우리가 누구예요? 정복자의 기도 파수꾼이에요. 뭐 하는 사람? 생명의 빛을 발하는 자예요. 생명의 빛을 발하면서 정복하는 거예요. 이제는. 자, 그러면서 해방의 빛을 발하는 거예요. 우리가요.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창조의 빛이 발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정복의 축복 속에 우리가 기도의 파수꾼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창세기 15장 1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그래서요? 나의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에게 하냐, 너는 내가 네 방패야 그랬어요. 그럼 우리의 방패는 뭐예요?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세요. 방패가 뭐예요? 모든 어둠을 물리치는 거잖아요. 자, 봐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세요.
자, 하나님이 우리의 큰 상급이에요. 우리의 큰 상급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시작. 언약 가진 자를 지키시고 보호하세요. 자, 우리는 누구예요? 여자의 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또 복의 근원, 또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이 돼서 정복하고 다스리는데 만복의 근원이에요. 만복의 근원이에요. 자, 그래서 시작. 주님이 주인 되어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거니까 우리가 염려 걱정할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보배롭고 존귀한 자로 불러주신 그 축복만 누리면 돼요. 자, 그래서 오늘도 우리 예배 드릴 텐데, 우리 강단 예배 드릴 텐데 우리 선생님들은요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의 흐름, 기도의 흐름, 전도의 흐름, 지역의 흐름, 한나라의 흐름을 가지고 말씀에서 축복을 누리면 되고요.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어디서든지 기도할 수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할 수 있어요. 여러분 직장에 있을 때 하나님 바라볼 수 있어요? 하나님 생각할 수 있어요? 예, 그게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게. 하나님을 생각하는 게 기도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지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야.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 방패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는 거예요. 어떻게 누려요? 창조의 빛, 생명의 빛, 해방의 빛을 바라는 자야. 어떻게 하면? 가만히 있어도. 알았지? 하나님만 생각하는데. 자, 그래서 어둠의 세력이 무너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우리는 2, 3, 7, 7천만 살릴 선교사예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아침에 기도하는데 아침에 말씀을 딱 가지고 있어야 돼. 시작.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다. 이거 아침에 생각나면 좋겠어요. 그러면 내가 딱 기도문 보고 기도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낮에는요, 우리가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감사하니까 생각해야 되죠. 뭘 생각해요? 말씀을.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자, 창조주 하나님이 누구의 방패? 나의 방패. 나의 방패면 나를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 그래서 자, 밤에는요, 우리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구원해 주시고 밤에 하나님 바라볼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해요. 자, 그래서 우리는 CVDIP 생각하면서 시작. 주께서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관찰하셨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기도문 갖고 또 기도하는 거예요. 딱 777 생각하면서. 자, 그래서 시작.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망대를 세우게 해 주세요. 자, 오늘은 어떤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망대 세우는데.
3절 말씀. 자, 같이 하겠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아멘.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나의 다 방패가 되는 거 맞죠? 하나님 저주한 자 저주한대요. 축복하는 자 축복하고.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6절 한번 해볼까요? 시작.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로마서 8장 2절 죄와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요한일서 3장 8절 시작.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심이니라. 아멘. 자, 창세기 3장 15절이 뭐라고 그랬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뱀의 몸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아멘. 자, 우리 이거 짧게 해볼까요? 현우가 했으니까 우리 짧게 한번 해볼게요. 시작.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박살냈다. 박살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데, 그래서 사랑부 기도문 먼저 하는 거잖아요. 네. 자, 기도 먼저 할까요? 기도하고 사랑부 기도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사랑부 기도문 먼저 빠져 있어요. 찬양 우리 저기 제가 기도 마침 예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함정틀 올무에서 나오게 하시고 사탄의 집으로 요새가 되어서 세상 임금 세상 신으로 세상의 왕 노릇하며 율법 종교로 묶어버린 모든 어둠의 세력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지금 떠나갈지어다. 지옥 배경에서 해방하시고 재앙에서 해방하시고 사탄에서 해방되어 사탄의 망대 사탄의 요새가 뿌리가 뽑히며 세상 임금으로 세상 신으로 율법 종교로 묶은 사탄과 사탄의 왕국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팔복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칠망대를 세워 보좌의 힘으로 여정을 가게 하시고 보좌의 능력으로 기념비를 세우게 하옵소서. 붙잡은 말씀 붙잡고 오로지 기도하다가 말씀이 성취되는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민족 세계 후대 복음화하도록 천년 방주운동으로 237 7천만 사랑부 현장에 빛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또 2부 예배를 드립니다. 최고의 예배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힘을 얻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언약이 마음에 담기며 다섯 가지 흐름을 보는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우리가 찬양할 때 사탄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날 위해 죽으시고 날 위해 부활하신 우리 주님 전파할 때 나를 인도하고 응답해 주시는 사랑하는 나의 주님. 우리가 찬양할 때 사단이 물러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크신 능력 주셔요. 하나님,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과 가족들에게 예배를 통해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일에 다섯 기초가 열리는 은혜를 주시고 사모늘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237 7천만 사랑부 살릴 다섯 분야의 제자를 찾고 세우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와 능력과 권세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로마서 16장의 일꾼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with 임마누엘 oneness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으로 회복되는 은혜를 주시고 사랑부 가정의 모든 일에 300%가 회복되는 은혜를 주옵소서. 가문의 운명이 바뀌는 영적 저주의 흐름이 지금 이 시간 끊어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부 여름 수련회를 주님이 날마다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24, 25 영혼의 파수꾼으로 성령 인도, 성령의 역사, 성령의 열매로 성령 충만하게 하옵소서. 아브라함 이삭의 축복을 후대에게 언약하시니 감사합니다. 빛의 경제, 전도 선교 경제, 후대 경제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문 하겠습니다. 기도문 올려주세요. 자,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 속의 주인공 삼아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시니라.
영원토록 보좌의 망대 여정 이정표를 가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보좌의 축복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시공간을 초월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이 2, 3, 7, 7천만 사랑부 살릴 빛이 되게 해주세요. 여자의 후손이 사탄의 머리를 박살냈다. 방해하는 사탄 마귀 귀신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꽁꽁 묶여 떠나가라. 하루 3번 영적 집중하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복음의 망대가 세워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으로 이거 했는데 또 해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